그 돈을 인해서 그로 인해서 더 큰 걸 원하게 되면은 더 큰 것도 원할 수 있고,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새로운 또 어떤 좋은 인연에 의해서 좋은 내한테로 도움이 되는 분들도 프로포즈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 음.
카드는 전체적으로 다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.
토끼띠 여자분에 관한 운세를 좀 들고 왔는데 선생님이 타로 카드로 한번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이분들 혹시나 원래 초반에는 옛날에 과거에 알았던 그 사람들의 인연으로 다시금 이제 옛날에 그 사람과의 인연이 되지는 않을까.
네. 음.
이제 혹시나 이제 또 다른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더라도 이제 과거에 그 사람이 더 좋았는가. 이제 한 번쯤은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.
음. 본인 마음속으로.
네, 그렇죠.
오.
자기 마음속에 이제 과거에 좋았던 게 남아 있는 거죠.
네. 네네.
중반에 들어오면 무엇이 힘이 드는지 내 몸이 많이 아플 거예요. 이제 공부를 하는지 직장을 다니든지 사회생활을 하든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분들은 몸이 많이 아파서 꼼짝을 하기 싫고, 이 지금 칼에 찔려서 꼼짝을 못하고 누워 있는 거잖아요.
음. 네. 음. 네네네.
이게 거꾸로 나왔기 때문에 더 심한 거죠. 쉽게 이제 정신적으로 뭐 우울증 같이 조금 내가 힘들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거고, 머리 아프고 몸 아프고 나이가 젊기 때문에 어디 몸이 아프거나 활동을 못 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고요.
음. 네. 음.
나이들이 있으니까 조금 이제 머리적으로 정신적으로 신경을 쓸 일이 조금 많이 생기지 않겠는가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음. 네네네.
이게 과연 어떻게 누구 때문에 올 거냐, 요 앞으로 연결시켜서 이제 과거에 그 사람에게 집착을 해서 그래서 내가 조금 더 힘들지 않겠는가.
아. 네. 네.
이런 카드들은 이제 외유내강이라고 해서 이제 신적인 카드, 내 생각과 내 능력대로 이제 다 뭔가를 이룰 수 있는, 사막에서도 살아나올 수 있는 그런 강인함을 갖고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.
음. 네.
이게 힘의 카드거든요.
음.
사자도 길들일 수 있는 만큼의 강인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굳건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 생각과 의지대로만 잘 하신다면 원래 마지막은 잘 마무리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음. 네. 음.
전체적으로는 괜찮은 카드가 나왔어요.
네.
전체적으로는 괜찮은 카드가 나왔는데, 이제 원래의 운을 봐서는 이제 이분은 이제 사람, 그 여자의 여자로 치면 아주 최고인 여자인 거죠.
예. 음.
완전 캐리어우먼.
음.
내 혼자서는 뭔가도 다 할 수 있고 뭔가도 다 이룰 수 있고 뭐든지 다 할 수 있는. 이분이 이제 단점이 뭐냐면 항상 기다려야 한다는 거.
음.
사람도 기다려야 하고, 혹시 또 내 앞에 있자 누군가가 내를 가로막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
네네네.
내를 방해하는 사람, 방해자.
네.
이렇게 장애물이 드는 것도 결과적으로 나의 운명이에요. 내 운명이고, 운명의 수레바퀴가 원래 정상으로 돌아와서 정카드로 나오면 이도 운명이고 저도 운명이지만 거꾸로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수레바퀴가 한 바퀴 돌아와서 정상으로 돌아야지 내 운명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건데 반대로 지금 거꾸로 와 있잖아요.
음. 네네네.
그렇다가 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뜻하는 대로 중반이 되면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잘 할 거예요. 이분은 분명히 잘 해나갈 거라고 봅니다.
음. 예.
원래 운은.
네.
그렇지만 어떻게 움직이는 것도 이동을 하든 변동을 하는 것도 내 마음이고, 사람하고 만나고 안 만나고도 내 마음이고, 조금 나쁘게 말해서 결혼하신 분들 살까 말까를 고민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.
네. 음. 네.
그러면 살까 말까 고민하는 것도 내 자체적인 내 사주에 깔린 운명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셔서 내가 좋게끔 힘 안 들게끔 잘 판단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음. 음. 네.
그 결과적으로 내 운명은 내가 선택한다는 거.
그렇죠.
그리고 마지막에 이 카드는 나중에 이제 컵의 이제 왕인데요. 이분은 제가 물 위에서 혼자서 계시지만 자존심이 너무 강한 거죠. 혹시 이분이 내 자존심으로 인해서 손해보지는 않을까, 그게 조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.
네. 네.
내 자존심으로 인해서 내 열정으로 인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은 다 이루고 살 수는 있지만 결국은 내가 내 자존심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보지는 않을까.
네.
혼자의 이제 뭐 직장에서라든지 집에서라든지 친구들 간에 혹시 내 혼자만의 왕따는 되지 않을까.
음. 음.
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어떤 카드가 나왔나요?
카드는 아주 잘 나왔어요.
네네.
잘 나왔는데, 자, 을묘생 토끼띠 분들은 원래 뭔가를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출발을 하거나 새로운 이제 뭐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든 시작은 무조건 하셔도 됩니다.
네. 음.
초반에 시작을 하면 분명히 돈은 될 겁니다. 그로 인해서 돈은 될 건데 이 돈이 됐을 때 이 돈을 잘 관리를 하시고 잘 해야지만, 그래야지 나중에 좋은 일이 있다. 이 카드는 보고 말고 할 것도 없이 카드는 아주 잘 나왔어요.
음.
원래 운은 정말 좋은 이런 운을 가지고 계셨는데 특히 이제 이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뭐냐 하면 혹시 가다가 내가 주춤거려서 정지를 하지 않을까.
음. 네.
혹시 나도 모르게 내 마음에서 주춤거리면서, 그쵸.
멈칫. 음.
스톱을 하면 결국은 이제 그로 인해서 손해를 볼 것이고, 돈이 된다고 해서 그 돈에 만족을 하고 있으면 그 돈만큼밖에 못 벌 것이고, 그 돈을 인해서 그로 인해서 더 큰 걸 원하게 되면은 더 큰 것도 원할 수 있고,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새로운 또 어떤 좋은 인연에 의해서 좋은 내한테로 도움이 되는 분들도 프로포즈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.
음. 네. 음. 음.
카드는 전체적으로 다 좋은 카드가 나왔어요.
와, 그러면은 우리 46세 을묘생 여자분들은 2020년도 한 해 기대를 해도 좀 되겠네요.
예. 그렇죠.
와, 너무
뭔가를 새로운 시작해서 뭔가를 출발할 수 있는 좋은 내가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
음.
예.
제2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게끔 도전할 수 있는 시기가 왔네요.
그렇죠. 네. 네.
자, 오늘 선생님 토끼띠의 여자분들에 대한 타로점을 좀 봤습니다.
네.
또 토끼띠 여성분들이 받아가야 할 것은 본인이 직접 와서 카드를 뽑아봐야 정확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한번 타로점을 봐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자, 선생님 오늘 토끼띠에 대한 타로점, 여성분들이 받아가야 할 운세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.
네.